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커머스 쪽 트렌드 세 가지 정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분들 대다수가 아마 이커머스 쪽 관련 업무를 하실 거예요. 뭐 이게 온라인 마케팅이 됐던, 뭐 영문 쇼핑몰이 됐던, 아마존, 이베이 어떤 거에 됐던 간에 이커머스 쪽이 거의 대부분이실 텐데, 다행스럽게도 이천이십 년에도 어, 이커머스는 큰 성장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된대요. 거의 모든 이제 통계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어떤 쪽으로 가는지를 알아야 좀 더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있으니까 어떤 트렌드가 이천이십 년에는 성행을 하고 또 우리가 알아둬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쪽에서는 이베이가 이베이 코리아를 백 퍼센트 지분을 매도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마 지금 이, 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실제로 매수자를 찾았을 수도 있고, 저는 시작을 한다고 하니까 이베이 코리아는 그 옥션, 지마켓, 그 다음에 지구 그 온라인 판매 플랫폼이죠. 그걸 이제 팔아버린다고 하니까 뭐 연간 그 거래액이 뭐 십육 조라든지 뭐 아무튼 국내 일 위, 어, 그룹이니까 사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웬만한 회사는 인수를 못할 거야. 아마 대기업 정도 되는 데서만 이제 인수를 할 텐데, 그렇게 되면 정말 한국에서는 거의 빅뱅이 일어나는 것과 비슷한 수준의, 어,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스탠더드는, 스탠, 어, 트렌드는 이게 아니고, 그 지금 현재 코로나 십구라는 큰 변수에도 그 분명히 성장할 이 이커머스 쪽에서 어떤 우리가 지금 현재 보지 못한 트렌드가 뭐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첫 번째로는 오프라인 경험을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온라인이 아무리 보편화가 됐다고 해도, 그러니까 이제 저희 어머니까지도 그 마켓컬리나 쿠팡 프레시 같은 걸 사-, 사용을 하시는데, 아무리 보편화됐다고 해도 실제로 이제 보고 만지고 써보는 것만큼 유용한 판매 방식이 없잖아요. 근데, 어, 온라인 판매는 그런 걸 잘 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품률도 좀 높고 한데, 요즘은 뭐 제가 되게 좋아하고 많이 말씀드렸던 그 챗봇 같은 거도 있고, 요즘 뭐 에이아이를 갖다 붙여가지고 뭐 좀 더 사람처럼 이야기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도, 어, 오프라인 경험을 능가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미국은 그 업체 이름은 제가 까먹었는데 작년부터 입장료를 지불하고 오프라인 매장에 들어가서 가장 최신 아이티 기기를 사용해보는 곳이 생겼어요. 그래서 실제로 돈 주고 사지는 못하지만 입장료를 조금만 내면 거기에서 뭐 쓰리디 프린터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기기들을 사용을 해보고 실제 마음에 들면 거기서 구매할 수도 있고 아니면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도 있고 한 그런 식의 매장이 생겼다고 합니다. 사실 거기는 판매보다는 경험을 파는 곳이겠죠. 그래서 그런 곳이 성행을 하고 있고, 중국도 몇 년 전부터 그 오프라인 매장에서 상품을 파는 게 아니라 상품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는 게 있어요. 그 알리바바였는지 어디였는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실제로 상품을 진열되어 있는 곳에서 사용을 해보고 그 옆에 있는 큐알코드를 찍으면 주문이 되는 방식으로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제 제가 요즘 수제구두 업체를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 어, 오프라인에서도 판매를 하고 온라인에서도 많이 판매를 하는데 온라인에서 이제 주로 판매가 됨에도 부-, 불구하고 어, 오프라인에서 상품을 이제 진열해 놓고 볼 수 있게 한 다음에 구두 치수를 재고 그 실제 구두를 주문할 때는 온라인에서 구매하도록 하는 업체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그 오프라인 경험 자체가 뭐 미국이건 중국이건 한국이건 간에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고 앞으로도 점점 중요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제가 이렇게 느끼는 게, 어, 이상하지 않은 게 아마존에서도 이 포스타 스토어라는 것을 오픈을 한대요. 미국 전역에. 그 이 매장에서는 이제 고객들이 아마존에서 판매하는 상품들을 실제로 만져보고 사용해 본 다음에 구매할 수 있도록 이제 한다고 하니까 그 아마존 고라고 하는, 아이고, 고라고 하는 그런 무인 매장 시스템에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실제로 아마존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것들 중에서 리뷰가 좋은 상품들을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렇게 해놓고 판매를 할, 할, 할 거라고 하니, 어, 만약에 아마존에서 피엘 셀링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포스타를 받으신 분들 한번 지원해서 거기에 입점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는 분명히 오프라인 경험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좀 더 가중화하는 그런 트렌드가 발생을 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신용거래 증가로 잡았는데요. 지금도 분명히 신용카드로 거래하는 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트렌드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얘기하는 신용거래는 지금 신용카드로 하는 그런 거래가 아니고요. 이런 무이자 유연한 페이가 모토가 되는 그런 그 거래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미국의 그 집이라든지 애프터페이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그 체크카드 같이 결제는 하되 이자가 안 붙으면서 그 향후에 내 마음대로 그 만약에 백만 원어치를 긁었으면 뭐 이번 달엔 십만 원만 내고 다음 달엔 삼십만 원 내고 그 다음 달엔 뭐 오십만 원 내고 이런 식으로 내 마음대로 소분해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특히나 요즘 어 페이팔에서 Pay Later 옵션이 붙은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Pay Later는 신용카드인지 아니면 이런 유형의 거래인지는 제가 확실히 모르겠는데 저도 안 써봐서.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 신용거래가 점점 증가할 거라는 건 알 수 있습니다. 특히나 현, 현재 호주에서는 어 굉장히 큰 트렌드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전체 온라인 구매의 약 십 퍼센트 정도가 이런 유형의 신용거래가 차지한다고 해요. 그리고 액센추어에서 얘기한 것 따르면 이런 형태, 그냥 신용카드 거래가 아니라 이런 형태의 신용거래가 십팔억 달러 시장이 된다고 하니까 뭐 이조 가까운 시장이니까 엄청나게 커지겠죠. 현재는 업체가 별로 없지만 앞으로는 점점 이제 증가할 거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셀러 입장에서 보면 그 이게 이자가 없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셀러가 나서서 이제 향후에 자금을 받던지 하는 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셀러 입장에서 그렇게 좋은 생각 같진 않지만, 아, 좋은 옵션 같진 않지만 그래도 구매자 풀을 늘리는 그런 방식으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이게 한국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뭐 요즘 타다 문제도 있고 하니까요. 근데 국내에서는 오픈 에이피아이라고 금융사 전체를 한 군데서 이제 조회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오픈을 했잖아요. 그래서 핀테크 쪽은 굉장히 허용 범위를 많이 넓히고 있는 것 같아서 어, 이런 식의 신용 거래가 한국에서도 좀 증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만약에 이게 해외에서 카드 결제를 이런 식으로 쉽게 할 수 있다면 어, 한국에서 해외로 결제하실 때 또 특히나 이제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쉽게 어, 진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여기에다가 제가 사, 그 작성하지는 않았지만 두 번째로 좀 트렌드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 버추얼 카드가 있어요. 보통 이제 브이씨씨라고 하는 카드인데 아마 한국에서 미국으로, 아니 그러니까 미국에서 한국으로 구매 대행하시는 분들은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되지만, 그런 버추얼 카드 말고 그 머니 이공이공이라고 하는 머니 이공이공이라고 하는 되게 유명한 컨퍼런스가 있거든요. 그 이천이십 년에 했으니까 이제 머니 이공이공인데 그 뭐 작년에 머니 이공일구였겠죠. 그래서 그런 컨퍼런스에서 발표된 게 이제 굉장히 많이 관심을 받은 게 일시적인 버추얼 카드예요.
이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신용카드로 결제했을 때 내 신용카드 정보가 해킹을 당하거나 아니면 내 신용카드 결제를 한 사이트가 해킹을 당해서 내 정보가 도용이 돼가지고 다른 곳에서 이제 사용되지 않, 사용되면 어떡하나라는 걱정이거든요. 특히나 신용카드 업체들은 우리나라는 <laughs> 그렇지 않는데 해외 같은 경우는 잘못된 결제가 있으면 자기네가 다 그 변제를 하고 그 구상권을 청구해가지고 그 자기네가 잡으러 다녀요. 그러니까 실제 사용자는 자기가 안 했으면 전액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신용카드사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갖는 기술인데, 뭐냐면 우리가 그 통장 이체를 할 때 가상계좌라는 게 있잖아요. 그 가상계좌는 우리가 정한 금액을 일시적으로 가짜, 가짜라고 하면 이상하고 그 일시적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 그 통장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 입금이 되면 그 통장은 사라지는 그런 계좌잖아요. 그 신용카드가 그렇게 똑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신용카드 결제를 하려고 할 때 그 순간에 그 금액만 결제할 수 있는 가, 그 가상의 신용카드가 발행이 되고, 결제한 후에 뭐 영 점 몇몇 초 이내에 그 카드가 사라지는 그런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비자나 마스터카드 쪽에서 굉장히 관심이 있어하는 카드 기술인데, 이게 별도의 이제 시스템으로 풀리면 지금 여기 말씀드린 유연한 페이, 그 무이자 유연한 페이 시스템들, 집이나 애프터페이 같은 곳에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이게 신용카드 거래 혹은 신용거래 자체를 굉장히 크게 발전시킬 수 있는 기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기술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점점 온라인에서 카드를 사용하는 게 안전해지고 또 지불도 유연해지면 하나의 큰 트렌드가 분명히 이천이십 년도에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송 시스템의 개혁인데요. 한국에는 굉장히 보편적으로 자리를 잡았죠. 이게 익일 배송이나 새벽 배송 같은 게 되게 당연시 되고 있는데, 미국도 이 일 이내 배송이라는 걸 아마존에서 이제 거의 당연하게 생각할 정도로 만들어 버렸어요. 근데 요즘은 한 단계 더 나가서 어, 미국에서 익일 배송을 좀 많이 요구하는 곳이, 그러니까 고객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전 세계에서 익일 혹은 이 일 이내 배송으로 이제 퍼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모든 나라는 좀 힘들겠지만 아마존이 이제 한국으로 직접 배송하는 상품들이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한 일 년이 지났는데 이 부분에서 분명히 개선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아마존이 한국으로 당연하게 진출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들어오지 않는 이유가 이런 식의 국제 배송을 어느 정도 유의미하게 짧게 또 신뢰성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안 들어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미 미국 고객들도 당일 아니면 익일 배송이 아니면 구매 취소율이 굉장히 올라간다고 하니까 어차피 이런 배송 체계를 구축을 해야 되는데 어, 국제 배송에도 분명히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테니 아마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 영문 쇼핑몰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이 배송 부분이 중요하게 뒷받침되지 않으면 좀 어려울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라도 어 뭐 어떤 업체에서, 그게 꼭 아마존이 아니더라도 어떤 업체에서 분명히 해외로 배송하는 거를 짧은 시간 안에 마칠 수 있도록 그것도 좀 비용적인 측면에서 어느 정도 실현 가능해야겠지만 어, 분명히 나타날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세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실제로 이천이십 년이 아닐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제가 별도로 뺀 건데, 그 브이알이랑 A, 아이고, 에이알 기술이 있어요. 이게 뭐 당연한 건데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보니까 에이알을 활용하는 인테리어, 인테리어 앱 같은 게 다운로드 횟수가 뭐 증가했다 이런 뉴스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케아나 아마존 같은 데서도 에이알을 활용해서 고객들에게 미리 이제 구매한 후의 모습 보여주는 시스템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배송이 쉽지 않은 그런 큰 물건이기 때문에 거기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이게 뭐 의류라든지 아니면 당연히 뭐 인테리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게 넓고, 어, 페이스북도 현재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온라인 쇼핑 플랫폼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브이알 업체도 하나 인수를 했었거든요. 예전에 뭐 오큘러스라고 하는 브이알 업체를 인수했는데 그거 말고 이런 에이알까지 병행하는 업체를 하나 더 인수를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아, 이런 쪽으로도 좀 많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고객이 실제로 만져보고 보고 사용해보고 이러는 것만큼 좋은 판매 방식이 없다고 말씀드렸지만, 그게 안 되면 이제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브이알, 에이알로라도 제공하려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천이십 년에 뭐 대단한 트렌드는 아니지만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지 못하는 트렌드들 세 가지 정도, 그리고 뭐 이천이십 년이 아니지만 향후에 트렌드가 될 만한 거 한 가지 정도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지, 어, 어떤 트렌드가 이천이십 년에 어, 각광을 받을지 혹시 생각나는 부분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